보는 사람도 그렇고 하는 사람도 그렇고 좀
스릴감, 아찔한 스릴감.
몇 년 해도 아직도 무섭고 모든 선수들이 아마 다 그럴 거예요. 싱크로는 호흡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시합하기 전에 많이 맞춰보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청 소속의 10m 플랫폼 종목이고 현재 다이빙 국가대표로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청 다이빙 선수 고현주입니다. 주종목은 10m고요.
작년에 전국체전에서는 10m 싱크로 1등 했었어요.
네. 아, 1등 팀이에요?
네. <laughs>
짜장면, 짬뽕. 하나, 둘, 셋.
짬뽕,
짬뽕!
피자, 햄버거. 하나, 둘, 셋.
햄버거,
햄버거!
양념, 후라이드. 하나, 둘, 셋.
후라이드,
양념. 아. <laughs>
물냉, 비냉. 하나, 둘, 셋.
물냉, <laughs>
물냉.
족발, 닭발. 하나, 둘, 셋.
닭발. <laughs> 닭발.
닭발,
산, 바다. 하나, 둘, 셋.
바다.
바다.
오. <laughs> 하나 틀리고 다 맞은 것 같은데.
싱크로 1등.
다이빙 선수시잖아요. 다이빙 선수다 인증하는 그런 동작을 한번 요청드리고 싶은데, 그래서 여기서 좀 일반인이 할 수 없는 그런 걸 보여주실 수 있는 거.
뭐하지? 우.
손장원 센터장님이 오늘 홈트 동작 알려주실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서로 등을 마주보고서 깍지를 낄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앉았다 일어났다를 10번을 해볼 겁니다. 자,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야 되죠? 이렇게 무릎이 너무 나오게 되면은 무릎이 다치니까.
아, 이거 기대해야 되네.
네, 그렇죠. 기대야 되죠.
나한테 기대해.
네, 서로 호흡을 잘 맞춰야 돼요. 지금 협동심. 지금 어떻게 보면 허벅지에 가장 타겟이 되는 운동이죠. 10번 하는데 지금 5번 했나요? 아유, 아유.
힘들어서 그런 거예요? 지금 힘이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 힘든가 봐요.
힘들어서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서요?
얘네들 힘든가 봐요.
9번 했어요, 9번.
네, 9번 했어요. 다리도 완전히 뻗고요. 다리도 쭉 뻗고 손으로 발끝을 잡아 당겨가지고 네, 그만. 국가대표급 스트레칭입니다. 자, 텐션 주시고 허벅지 중간까지 감아볼게요. 그대로 파워 클린 자세.
자, 호흡 멈추지 마시고 왼쪽 발을 앞으로 나가면서 이렇게 밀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연습 세 번만. 왼쪽 발. 아이고, 이거 잘, 그쵸? 이 감각을 잘 유지하면서 내가 딸려가지 않게 복부에 힘 잘 주고 다리 힘 줘가지고 이렇게 쭉 밀어볼게요.
아, 미안.
런지하면서 앞으로 프레스. 여기는 플라이. 야, 이거 힘들어. 그쵸?
하나, 둘, 셋.
둘,
하나, 둘, 셋.
셋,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하나, 둘, 셋.
다섯.
시작.
어우, 아름답습니다.
시작. 시작.
아, 폼이 중요하다고.
버텨!
<laughs> 그냥 믿어요. 그냥 믿으면 돼요. 믿으면 돼.
내가 더 해야겠다.
네, 믿으면 돼. 믿으면 되고. 그쵸, 그쵸, 그쵸. 체중 조금 앞쪽으로 싣고.
하나.
자, 좋아요. 아, 이게 넘어가네.
저도 이거 좋아가지고 이제 몸 풀 때 많이 써요. 그때 한창 이거 막 유행할 때 거의 시도팀은 한두 개씩은 다 샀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좋은 것 같아.
직접 자료를 사는 게 아니면 사달라는 거예요.
네, 사달라고. <laughs> 가격이 있으니까. 우선 저는 원래 올해 올림픽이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4월에 예선, 티켓 따는 예선전을 위해서 엄청 이제 다이빙 선수들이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뭐 코로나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고 뭐 올림픽도 미뤄져서 내년에 다시 선발전을 또 해야 돼요. 이제 그래서 이제 국내 선발전에서 선발이 돼서 이제 도쿄 올림픽을 출전하는 것이 제 목표.
다이빙 선수 중에 존경하는 선수가 있다면?
언니. <laughs> 언니.
응?
언니랑 은비 언니. 플랫폼 10m에서는 1등인 것 같아요.
너무 완벽하면 안 되니까 한 9점? <laughs>